마태복음 26장 31절에서 46절까지 말씀. 제가 석절 읽고 여러분들께서 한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26장 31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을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그와 같이 말하니라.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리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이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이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46절 같이 읽겠습니다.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고난주간 목요일 새벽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 모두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모든 일에는 준비 과정이 참 중요합니다. 군인이 전쟁에 나가기 위해서는 이미 군인으로서 훈련된 준비가 필요합니다. 전쟁에 나가서 싸울 수 있는 체력을 길러야 하고, 또 총을 쏘는 방법을 알아야 하고, 뭐 대포를 쏘는 방법을 알아야 하고, 무기를 다룰 수 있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그게 그런 전쟁을 준비하기 위해서 군대에서 많은 훈련을 하는 거죠. 훈련이 바로 준비입니다. 준비. 운동선수들도 어떤 시합에, 경기에 나가기 위해서는 그 경기에 나갈 수 있는 몸을 열심히 만들고 또 기술을 습득하고 팀워크를 잘 연습해서 준비된 사람만이 이 경기에 나가서 좋은 기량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영적 전쟁을 하기 때문에 우리도 영적 전쟁에 나가서 승리할 수 있는 준비된 성도들이 되어야 합니다. 영적인 무장이 필요하죠. 영적인 무장. 영적으로 무장이 되지 않으면 영적 전쟁 가운데서 싸움에서 질 수밖에 없습니다. 혹은 지든지 아니면 뭐 경기가 싸움이 되지 않을 만큼 무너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제자들은 아직도 영적인 준비가 덜 됐습니다. 다 되지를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과 성만찬을 마치시고 감람산으로 나아가실 때 그 감람산에서 하시는 말씀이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밤에 너희가 나를 다 버릴 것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영적인 준비가 안 된 상태를 알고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예수님을 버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이 예수님을 쫓아다닐 때는 문제가 없이 예수님을 쫓아다닐 수 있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예수님을 쫓아다닌다고 누가 공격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을 쫓아다닐 때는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고 또 사람들로부터 뭔가 특별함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들을 보이시고 하나님 나라의 어떤 놀라운 말씀들을 전하니까 이 제자들은 옆에서 예수님 때문에 덩달아서 그냥 높임도 받고 칭찬도 받고 세상 말로 하면 목에 힘도 주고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좋을 때, 평안할 때, 문제 없을 때는 괜찮습니다. 근데 진짜 문제는 뭐냐면 고난이 왔을 때죠. 고난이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그때 정말 진짜 본 모습이 나타나고 진짜 실력이 나타납니다. 사실 군인은 훈련할 때는 잘 모릅니다. 이 사람이 준비가 잘 됐는지 잘 안 됐는지. 근데 전쟁에 나가보면 훈련된 군인과 그렇지 않은 군인은 표가 납니다. 운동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연습할 때는 별로 표가 안 납니다. 그런데 경기에 나가보면 훈련이 잘 준비된 사람과 전혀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경기에 나가보면 분명히 드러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정말 중요한 사명을 눈앞에 두고 그 사명을 감당할 때, 즉 십자가를 지시게 될 때에 그 어려움 가운데서 이제 제자들의 본래의 모습이 드러나는 거예요. 본래의 모습. 그런데 예수님은 그 본래 모습을 알고 있었어요. 그게 뭡니까? 이들이 오늘 밤 안에 다 나를 버릴 것이다. 나를 버릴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도 설교를 통해서 말씀했는데 누군가에게 버림을 받는다는 건 참 아픈 일이에요. 마음 아픈 일이고 또 속상한 일이고 고통스러운 일입니다. 버림을 받는다는 것. 자, 이렇게 준비가 안 된 사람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준비가 안 된 사람은 이미 영적으로 준비가 안 됐고 마음도 준비가 안 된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말만 앞서는 사람들이에요. 말만 앞서는 사람. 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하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예수님, 모두가 예수님을 버릴지라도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예.
이게 이 말은 또 어떻게 보면 좀 자랑 같은 느낌도 들어요. 예수님, 우리가 절대로 예수님 안 버립니다. 이런 표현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절대 예수님 안 버립니다. 이게 아니라 예수님, 저 다른 제자들은 버릴지 모르지만 나는 안 버립니다. 나는 안 버립니다. 이건 뭐 자기가 좀 낫다는 걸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예수님 안 버립니다. 저 다른 제자들은 버릴지라도 나는 안 버립니다. 이게 벌써 이 말 속에 교만한 마음이 들어있고 또 준비되지 않은 마음이 말 속에 벌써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제도 우리가 말 한마디를 통해서 그 사람의 마음 상태를 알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향해서 주여, 내가 나입니까? 그렇게 표현했지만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는 주라는 표현을 쓰지 않았잖아요. 랍비여. 이 한마디 한마디가 마음이에요. 한마디 한마디. 베드로의 이 말 한마디 속에는 이미 베드로의 교만함이 묻어있고 우월함이 묻어있어요. 예수님, 다른 사람은 다 버릴지라도 나는 안 버립니다. 나는 안 버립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좀 더 지혜롭다면 예수님, 우리는 안 버립니다. 예수님, 우리 12 제자들은 예수님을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뭐 이렇게 말했으면 좀 더 좋았을 텐데 베드로 자신만 좀 드러나게 주여, 다른 사람이 모두 주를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렇게 말을 했더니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죠. 예수님은 다 알고 계시면서 베드로에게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이나 나를 부인할 것이다. 세 번. 아, 철저하게 무너지는 말씀이죠. 베드로가 철저하게 무너지는 말씀이죠. 예수님은 이미 그 마음을 다 알고 계세요. 준비되지 않은 마음, 준비되지 않은 마음 다 알고 계세요. 네가 말은 그렇게 떵떵거리고 있지만 그러나 나는 너의 속마음을 다 아는데 네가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새벽까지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참 부끄러운 이야기. 베드로는 정말 당당하게 다른 사람은 다 버려도 나는 예수님 안 버립니다. 그렇게 말했는데도 말은 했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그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말이라는 게 얼마나 그 능력이 없습니까? 이 말 속에 얼마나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요, 그 말에 능력이 없어요. 그 말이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베드로의 이 말은 거짓말이지 않습니까? 결국 거짓말로 드러나게 됩니다. 지키지 못할 말로 드러나게 돼요. 지키지 못할 말. 예. 우리가 제가 늘 계속해서 이야기했습니다마는 지키지 못할 약속은 우리가 안 해야죠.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지킬 약속을 하고 대통령으로 나오고 당선되고 그 약속을 지켜야 됩니다. 또 제가 말씀드렸죠. 결혼하는 사람은 결혼 서약을 할 때 그 서약을 지키도록 노력하고 애써야 돼요. 하나님 앞에 한 약속을 지키도록 노력해야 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렇게 당당하게 이야기했지만 불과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서 불과 대여섯 시간 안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이 차라리 예수님이 너희들이 나를 다 버릴 것이다 했을 때 차라리 버릴 것 같았으면 아무 말도 하지를 말던가요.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고개라도 숙이고 있으면 그래도 조금이나마 양심이 있을 텐데, 이게 지금 고개가 숙이는 게 아니라 아마도 고개를 들고 예수님, 다른 사람은 다 버려도 나는 예수님 안 버립니다. 예, 더 나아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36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 예수님이 네가 닭 울기 전에 세 번 나를 부인한다 했는데, 베드로가 막 지지 않고 더 이야기합니다. 예수님 무슨 말씀입니까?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나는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참 이렇게 당당하게 말을 했는데, 그러나 불과 몇 시간이 지나지 않아 베드로는 예수님 말씀대로 세 번씩 부인하게 됩니다. 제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베드로가 이 말을 두 번이나 할 때 과연 진실이었을까? 아니면 부인을 할 걸 예상하고 거짓말을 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은 해보게 돼요. 아마도 이 당시에는 베드로는 이런 어떤 열정은 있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어쩌면 죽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리고 예수님이 정말 하늘의 천군 천사를 데리고 와서 그들을 다 물리치고 그냥 지금 나를 시험하는 건가 보다 그래 생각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정작 예수님이 잡혀가고 끌려가고 신문당하고 죽게 되는 상황에 놓였을 때는 베드로 역시 그 죽음 앞에 두려워서 예수님 말씀처럼 세 번씩이나 부인한 겁니다. 자, 제자들이 다 같이 똑같이 이야기했죠. 베드로가 죽을지언정 예수님 부인하지 않습니다 했더니 나머지 제자들도 그와 같이 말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 제자들이 준비가 안 됐다는 사실은 바로 그 다음 본문에서 잘 드러납니다. 36절부터 이제 무슨 내용이 납니까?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장면이 나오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인간처럼 고통을 당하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아픔도 경험하시고 다 느끼시는 그 예수님이 죽을 만큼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38절에 보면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여러분, 예수님도 있잖아요. 예수님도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인간의 몸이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살이 찢기고 피를 흘리는 것은 아픈 겁니다. 아픈 거예요. 아무런 고통을 느끼지 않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아프신 거예요. 채찍에 맞으면 아프고요. 그리고 조롱을 당하시고 멸시를 당하시면 마음이 정말 고통스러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표현하시기를 내가 지금 죽을 만큼 고통스럽다. 내가 지금 죽게 되었다. 내가 죽게 되었다. 우리도 인생 살다 보면 죽을 만큼 고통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죽을 만큼 고통스러울 때. 너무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서 너무 고통스러워서. 여러분, 그때 예수님 뭐 했습니까? 생명을 걸고 기도하는 거예요. 생명 걸고. 땀방울이 핏방울이 될 만큼 생명 걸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생명 걸고. 제가 엊그저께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원에 다녀왔습니다. 여기 열린문 기도원이라고 하는 곳에 다녔는데 기도원에 사람이 아무도 없더라고요. 기도원 주인을 제외하고 아무도 없더라고요. 아, 그것도 놀랐습니다. 저도 뭐 기도원에 자주 가지는 않습니다만은, 야, 저는 이제 생각할 때 고난주간이니까 기도하는 사람이 많겠다 생각했는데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함께 갔던 목사님들하고 같이 이제 기도하고 그러고 내려왔는데, 참 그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의 모습입니다. 비난하는 게 아니라 이게 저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게 제자들의 모습이에요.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은 죽을 만큼 고통스러워서 기도하러 갔는데 제자들은 뭐 하고 있었습니까? 자고 있었어요. 자고 있었어요. 피곤해가지고 이때가 지금 밤 늦은 시간이잖아요. 밤 늦은 시간. 밤 늦은 시간에 자고 있었어요. 제가 볼 때 뭐 꽤 늦었을 거예요. 한 11시, 12시 됐을 것 같아요. 지금으로 보면은. 왜냐하면 성만찬을 하시고 만찬하기 전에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고 만찬하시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 성을 나와서 감람산으로 올라갔잖아요. 그 예루살렘 성에서 감람산이 걸어가면 한 1시간 정도 걸려요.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 뭐 그렇게 멀진 않습니다만 끝까지 걸어가고, 그러니까 그 밤에 걸어갔으니까 아마 늦은 시간이었어요. 제자들이 피곤했는지 예수님은 죽음을 각오하고 기도했는데 제자들은 깨어있지 못하고 기도했습니다. 다시 돌아와 제자들은 잠자고 있었어요. 다시 돌아와도 제자들이 여전히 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이게 제자들의 모습이었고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모습은 그럴지언정 예수님은 전혀 흔들림 없이 이제 십자가를 향해서 나아가십니다. 죽을 만큼 마음이 고통스러웠지만 그러나 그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왜? 기도를 했잖아요. 기도를 했잖아요. 하나님, 할만하시거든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지 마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왔기 때문에 할 수만 있다면 내가 그런 고통 안 당하면 좋겠지만 그러나 하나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십시오라고 강력하게 기도합니다. 강력하게, 강력하게 기도하니까, 예, 기도하고 나오니까 이제 예수님의 모습은 굉장히 당당하죠. 제자들이 자는 것도 괜찮아요. 이제 가자, 이제 가자. 예. 45절 마지막 절에 일어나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다. 예수님 다 알고 계셨어요. 이제 저들이 나를 잡으러 왔는데 가자 얘들아. 이제 십자가를 향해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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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다 어디서 나오느냐? 기도의 능력 가운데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영적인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는 무기는 말씀과 기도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말씀과 기도밖에 없어요. 돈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이길 수 없습니다. 건강으로도 안 됩니다. 내 경험으로도 안 돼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기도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시면서 세상의 모든 어려움들 이겨내시고 영적 전쟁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 그 그리스도의 희생과 그 사랑을 기억하시면서 감사하게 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사랑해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렇게 새벽 제단에 나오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는 중대한 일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며 준비하신 그 귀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제자들은 여전히 준비되지 않은 모습으로 입만 살아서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제자들의 모습이 어쩌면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요. 영적으로 준비는 되지 않으면서 입만 살아서 정말 말로만 하나님을 섬기고 말로만 죽을지언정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다고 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자신을 날마다 되돌아보고 묵상하면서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엇보다도 기도로 말미암아 준비된 그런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십자가 행진에 우리 또한 손 붙들고 담대히 나아갈 수 있는 믿음과 하나님 용기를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버몬한인교회 모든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 잘 섬기는 성도들 되게 해주시고 주님만을 바라보는 성도들 되게 해주시고 주님만을 의지하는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늘 기도하면서 깨어있는 성도들 되게 해주시고 늘 말씀으로 영적인 무장이 되어 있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육신의 건강이 좋지 않은 성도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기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겨낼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중병을 앓고 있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특별히 붙잡아 주셔서 실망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좌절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 가지고 끝까지 담대히 나아가는, 그래서 모든 병마를 물리치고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서 겸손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모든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이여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